네, 안녕하세요. 코인비티비입니다. 오늘은 급펌핑을 보여주고 있는 스토리지, 스토리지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설명해 드리기 전에 제가 운영하고 관리하는 무료 소통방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무료 소통방에선 제가 다루는 코인들에 대한 정확한 정보와 타점 자세하게 나오고 있으니 아래 하단 댓글 누르시고 신청하셔서 큰 수익 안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수익률은 남들 수익률이 아닌 저희 무료 소통방 회원분들이 보신 실수익률입니다. 이런 수익 저희 무료 소통방에선 충분히 나오고 있으니 입장하셔서 큰 수익 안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스토리지는 탈중앙화 분산형 클라우드 플랫폼이자 이더리움 네트워크를 기반으로 하는 이알씨 이십 토큰으로 저장 서비스의 지불 및 보상 수단으로 쓰이고 있습니다. 이천십사 년 오월 소프트웨어 개발자였던 스완 윌킨슨에 의해 설립된 이후 그해 말에 백서가 출판되었고 이천십칠 년 유월 최초로 발행되었지만 현재 버전인 브이쓰리는 이천십구 년 중반에 업데이트하였습니다. 하드디스크 드라-, 드라이브 공간에 여유가가 있고 인터넷 연결에 문제가 없는 사람들은 이 네트워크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이점에도 불구하고 아직은 의미 있는 수준까지 올라오지는 못했습니다. 시가총액은 약 이천육백사십칠억 원으로 백삼십구 위에 랭크되어 있고 현재 가치는 업비트에서 육백삼십오 원을 기록 중입니다. 최근에 뭐 육백칠십삼 원까지 오르기도 했었지만 지금 구월부터 계속 꾸준하게 횡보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비트코인이 이만 달러에 머물러 있는 것과 같은 비슷한 패턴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물론 지난 삼십 개월 기간을 고려해보면 이 시기가 심각하게 저평가된 국면이고 이에 반등할 시기가 가까워졌다는 의견을 내고 있기도 합니다. 다만 아직 금리 인상 요인이 조금 남아있고 에너지 위기로 촉발된 이-, 인플레이션이 춥고 무서운 겨울을 예고하고 있어서 낙관적인 관측은 다소 경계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앞으로 연말까지는 이런 흐름이 유지된다는 의미인데 기대감을 주는 경제지표가 발표되면 일시적으로 오를 수 있고 이와 정반대의 시그널이 잡히면 감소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더라도 장기적으로 스토리지는 신뢰성 문제를 극복할 수 있는 수단이 되고 있기 때문에 생태계가 확장될수록 의미 있는 성과를 낼 수 있어 보입니다. 이런 분석이 가능한 이유에는 개인부터가 저장 공간의 수요가 늘고 있고 비용 절감에 메리트가 있다는 점도 작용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분위기만 전환된다면 스토리지 시세도 가파른 상승세를 가져올 것입니다. 하지만 타점은 제대로 알고 들어가야 합니다. 스토리지에 대한 정확한 정보와 타점 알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 아래 하단 댓글 누르시고 입장하셔서 큰 수익 안아가시면 되겠습니다.